안녕하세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아이로그에 참여하게 된 조혜린이라고 합니다. 저는 책 읽기와 과학, 글쓰기를 좋아하고요. 제 꿈은 장편소설 작가입니다. 저의 일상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그럼 고고! 오, 엄마! 우주 쓰레기만 3억 개래. 위성이나 우주선을 위협하기.
어, 진짜? 밥 먹자. 밥 먹고 학교 가야지.
엄마 봐봐.
혜린아 다 왔다, 그치?
응. 오.
와, <laughs> 너무 좋은데?
저 엄마 우주항공 보자.
그래, 그러자. 이걸 먼저 볼까? 어떤 거 같아? 이게
이건 뭘까? 노트북. 오, 로봇 물고기다.
이거 물고기.
이게 로봇 물고기인데 실제로 엑스포에서는 진짜 물고기들이랑 같이 생활을 해요. 왜냐면 진짜 물고기들도 이 친구들이 실제로 물고기라고 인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연구 목적으로 만들어진 친구들이어서 그 4대강 사업할 때 이제 강 밑에 있는 뭐 수질 검사나 아니면 밑에 있는 뭐 생태계들을 보려고 만든 친구들이에요.
아, 네. 아, 카메라를 달고.
네, 맞아요.
진짜 근데 물고기 같다.
어, 진짜 물고기 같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오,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저거 탁 해가지고. 뼈 발굴하는 거 하고, 그리고 고양이 모자 만들기 하고, 레고로 스마트 시티 구현한 거, 인공지능이 음식 가져다 준 거예요. 정말 재밌었어요. 친구들이랑도 꼭 다시 와보고 싶어요. 과학을 하다 보면 모르던 것을 더 잘 알게 되고 책을 쓸 때도 많이 도움이 돼요. 과학에 만약 관심이 없었으면 스토리가 별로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윤채, 유민아, 빨리 와! 혜린아, 좀 기다려!
야, 근데 혜린이 뭐하러 간 거야?
몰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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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계란.
나 초록, 나 초록, 초록, 초록.
해보자.
야, 이렇게 될게, 이렇게 될게.
잠깐, 잠깐, 잠깐.
야! 너 지금
자, 그럼 우리 세 개랑 줄게. 세 개랑 줄게.
야, 근데 이렇게 잘 깨지는데 이거 갖고 어쩌자는 거야?
밟아도 안 깨지게 하는 방법이 있어.
그게 뭔데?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야, 내가 먼저 밟아볼게.
알았어.
오케이, 내가 그럼 두 번째로 밟아볼게. 오케이, 야, 나 손 좀 잡아줄 사람.
그럼 내가 그럼 마지막.
내 손 좀 잡아줄.
나 양쪽으로.
우와, 깨질 것 같아, 엄마.
우와! 안돼, 내기에서 이겨야 된다. 제발 깨져라, 제발 깨져라, 제발 깨져라.
빨리 발을 좀 떼. 아니, 계란이 붙어.
야, 이번엔 난데 누가 나서.
얘들아, 이 계란이 너희들이 밟아도 깨지지 않는 이유가 이 아치형이 우리 이 나의 무게, 너희들의 무게를 분산시켜. 없애. 약간 없어지도록 해서 이 계란들이 우리의 무게를 버틴 거야.
근데 계란 언제 다 먹어? 아, 근데 며칠 동안 계란밥이다 그러고 바닥에.
우리 엄마가 <laughs> 니네들한테 한 판씩 준단다.
아, 싫어. 우리가 밟았잖아, 더러워.
씻어 먹어, 씻어. 이 껍질이 있으니까 안은 괜찮아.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야, 이거 야 들어줄게.
야, 이거 에어로켓이거든?
일단 만들어? 만들어?
과학 책만 보다 보면 기억이 잘 안 되는데 각 실험을 하면 더 기억이 잘 나요. 직접 손으로 만지는 게 저한테 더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얘들아, 이제 로켓을 다 완성했으니까 같이 날려보자.
그래?
그럼 3, 2, 1! 우와, 도착했다! 이제 이거 우리 날려볼까? 난 여기 자리. 좀 우리 멀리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저는 혜린이 친구 함이린입니다.
저는 혜린이 친구 조윤채입니다.
과학이랑 책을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혜린이랑 같이 과학 실험하는 게 재밌어요. 책이 신박하고 재밌고 그랬어요.
예전에 혜린이가 저희 이야기 써서 책을 만들어준 적이 있었었는데 그게 재밌고 좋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에게.
오늘도 혜린이랑 같이 놀았는데 뭔가 로켓 발사하고 살짝 그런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너는 뭐가 재밌어?
난 그 달걀 그거 걷는 거가 신기하고 재밌었어.
응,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도서관이에요. 오늘은 무슨 책을 읽을까요?
저는 참 상상을 많이 하는데요. 이 상상을 글로 표현하고 싶었어요. 제 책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했으면 좋겠어요. 특별한 독서 습관은 없고요. 저는 학원을 안 다녀서 책을 볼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책을 많이 보는데 책을 보다 보면 더, 더, 더 재밌어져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김혜정 작가의 다이어트 학교라는 책인데요. 이 김혜정 작가의 책은 정말 기발한데 저도 커서 이런 책을 쓰고 싶어요. 표현력이나 이야기가 정말 기발한데 저는 이 부분이 기억에 남아요. 가슴에 구멍이 뚫려 바람이 숭숭 들어오는 것만 같다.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 기분을 느껴보고 싶어요.
볼륨 퍼프 소매였나?
맞아, 맞아. 그거를 몰래, 아주머니 몰래 사줬을 때. 그리고 아주머니가
새들이 다 어떻게 되었을까?
다 없어졌어.
맞아. 점점 없어졌을 것 같아. 결국에 얘는 어느 정도 크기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랑초등학교 2학년 1반 담임교사 김나은입니다. 저는 혜린이 담임을 맡고 있는데요. 평소에 굉장히 호기심이 많아서 정말 다양한 질문들, 정말 궁금한 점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한 번은 학기 초에, 3월 초에 혜린이가 쓴 소설을 두 권 가져왔었어요. 그래서 찬찬히 읽어보았는데 일단 첫째로 어떻게 2학년 친구가 이렇게 많은 양의 책, 많은 분량의 소설책을 쓸 수 있을까 첫 번째로 놀랐고요. 두 번째로는 그 디테일, 표현의 디테일이 너무 뛰어나서 또 깜짝 놀랐습니다. 친구들도 너무 재밌어 해서 여러 번, 여러 번 계속 읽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이곳은 제가 생각했던 거나 봤던 것을 그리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이게 근데 진짜 내가 신기했던 건 이게 흙이 아예 하나도 없고 스폰지.
아, 흙이 없는데 잘한다고?
이거는 제가 1학년 때 쓴 책인데요. 이거는 1학년 때 반 친구들을 주인공으로 해서 판타지 책을 쓴 거예요. 그리고 성격을 다 담아가지고 한 명 한 명씩 만들었어요.
저는 일단 아이가 어릴 때부터 어떤 것에 관심이 있어 하는지 조금 꾸준하게 관찰을 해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좋아하는 주제나 관심 있어 하는 주제가 있으면 그 주제에 맞게 책을 계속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엄마 입장에서 계속 책을 제공했었어요. 아이들에게 조금 여유로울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평소에 생각해서 그린 그림들인데요. 한번 보여줄게요. 이거는 제가 위조지폐가 너무 궁금해서 위조지폐는 어떤지 10번까지 써봤어요. 이것 때문에 너무 궁금해서 엄마랑 같이 화폐박물관도 가봤어요. 저는 이런 소설 쓰기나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 제가 과학 실험이나 책 읽기, 글쓰기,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데요. 저도 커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 저의 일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지금까지도 계속 계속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